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한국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개발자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유현경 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 이렇게 기압이 낮아서 그런지 많이들 피곤하시죠? 이런 날은 사실은 파전에 막걸리에 이렇게 집에서 배 깔고 만화책 보는 날씨인데 이렇게 공부를 끝까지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 세션은 사실 어 뭐 저희 지금 뒤에서 계속 세션 소개를 예쁜 목소리의 언니가 해주셨는데 저는 뭐 소개도 없이 올라왔어요. 왜냐하면 마지막 세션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 짧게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는 저희가 준비한 프로그램들 소개해 올리고 예, 내려가겠습니다. 지금 방금 영상 보셨는데요. 엠에스디엔이라는 어, 이름에 익숙하신가요? 보통 이런 한 오백 명, 오늘 한 오백오십 분 오셨는데 보통 이런 세션에서는 대답을 안 하시는데 오늘 처음 대답을 들어서 <laughs> 무척 감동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엠에스디엔은 마이크로소프트 어, Developer Network의 약자입니다. 이미 십여 년 이상 개발자 여러분들의 어, 개발 작업을 돕기 위한 리소스들, 정보들, 그리고 교육 프로그램들 이런 것들을 운영해온 마이크로소프트의 굉장히 오래된 역사가 오래된 프로그램 중에 하나고요. 어, 요즘은 뭐 시대가 시대이니만큼 예, 저희가 앱 개발자 지원 프로그램들에 더욱더 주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 인사 말씀하신 송규철 상무님 팀 전체가 그 개발자 지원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Windows eight 역시 사실 어, 아직 출시도 안 됐고 아직 시작도 안 됐잖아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근데 사실 저희는 오랜 여정을 이미 개발자 여러분과 함께 달려왔습니다. 왜 안 될까요, 이게? 올해 추석이 이제 얼마 안 남았죠. 구월 말이 추석인데 작년 추석이 그 미국에서 마이크로소프트가 Windows 에잇을 대중에게 처음으로 공개한 때였습니다. 이미 일 년여를 지금 달려왔고 저희 팀 전체가 지금 일 년 동안 윈도우 에잇, 윈도우 얘기 생각을 하고 예, 일을 해왔어요. Developer Preview라는 이름으로 Windows 에잇이 발표됐고 그 이후에 사실 많은 개발자분들께서 이미 앱 개발에 참여를 하고 피드백을 주시고 그러고 계시죠. 그로부터 뭐 지금 길게 얘기할 일은 아니겠습니다만 이월 달에 Consumer Preview, 일반인들이 처음 만나본, 그리고 유월 달에는 이제 거의 다 됐다. Release Candidate, Release Preview라는 건 이제 어 거의 다 출시 준비가 된 버전. 이 안에 이십여 개의 한국 앱도 이미 포함이 되어서 Release Preview가 발표된 첫날 이미 유저들이 다운로드 받아볼 수 있는 앱들이 있었습니다. 여기 뭐 뽀로로도 보이고 예스이십사도 보이고 다음 테이블 아까 소개해 올린 앱도 보이고 이 뒤에 지금 뭐 조선비즈 뭐 여러, 여러 앱들이 있죠. 이때 다 그 사전에 준비를 하고 올라가신 앱들이고 저희 팀과 오랫동안 그 개발사들이 함께 작업을 해서 나온 작품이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제, 어, 디바이스 벤더들이 만든, 만들 수 있는 최종 버전이 지금 팔월에 나왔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한국에서 그런 개발자 여러분들과는 그동안 윈도우 팔 얘기를 어떻게 해왔냐 잠깐만 소개해 올리면, 사월 달에 처음으로 저희가 개발자 컨퍼런스 통해서 기술, 어, 세미나 통해서 여러분들께 한국에서는 처음, 어, 윈도우 팔을 소개해 올렸습니다. 오늘 이제 비즈니스 어쩌고 이런 얘기는 오늘 저희가 처음 해요. 왜냐하면 아직까지 제품이 정식 버전이 아니었고 그동안은 개발자분들이 공부하시는 쪽을 좀 더 지원을 해왔고, 오늘 이제 이 시점부터는 어, 시월 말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좀 비즈니스적으로도 앱 비즈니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고려를 해보실 시기라는 판단에 오늘 자리가 마련이 됐었습니다. 오월 달에 저희 스티브 발머 회장님이 한국 오셔서 윈도우 팔 미니 콘서트라는 그 세미나 컨퍼런스 통해서 또 한 번 여러분께 여러 가지 앱들을 소개해 올렸었습니다. 그리고는 오늘 이 자리가 아마 이렇게 여러분을 한꺼번에 대중적인 자리에서 만나 뵙는 세 번째인 것 같아요. 그동안은 저희 뭐 했냐면요. 개발자분들하고 밤샘 해커톤도 했고요. 혹시 이 자리에 거기 오셨던 분 계세요? 오, 계시는군요. 아, 저, 저분이 참고로 일 등 하셨대요. 저도 오늘 알았어요. 네, 일 등 하셔서 태블릿 한 대 받아가셨는데 저희가 또 합니다. 예, 또 기회는 또 있습니다. 개발자분들과 해커톤도 했고, 어, 이미 약 학생 개발자, 전문 개발자 포함해서 약 이천여 분 정도 윈도우즈 팔 개발 교육을 이미 받으셨어요. 유무료 교육들이 계속해서 유월부터 지금 육, 칠, 팔, 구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어, 제가 뒤에 소개해 올리겠지만 여러분들의 회사 안에 있는 개발자 혹은 개발 지금 오신 분들이 개발자시라면 직접 예, 참여해 보실 수 있는 개발자 교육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 지금 맨 오른쪽 아래 사진은 중고등학생들이에요. 그래서 과학고 학생들부터 시작해서 전문 개발자분들까지 예, 이미 여러분들이 어, 천 몇백, 몇백 분이 이미 개발자 교육을 받으셨습니다. 저희는 여름을 이렇게 보냈고요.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약 오 분간 저희 지금, 어, 윈도우즈의 개발을 고려하시는 개발사들이 어떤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프로그램들을 준비해서 이용, 그 준비된 프로그램 이용 활용하실 수 있는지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앱 개발 이제 좀 해봐야겠다. 오늘 그런 마음이 제발 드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인데요. 예, 앱 개발 해야겠다. 자, 돌아갔어요. 개발팀장한테 야, 이거 검토 좀 해봐라.
그러면 뭐부터 하라 그럴까? 일단 온라인 resource가 아, 아까 한, 한 사이트만 기억하면 된다고 저희 김명신 evangelist가 얘기했는데 죄송합니다. 두 개 기억해 주세요. dev dot windows 닷 컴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Windows eight 앱을 개발하기 위한 모든 resource가 모여있는 곳 맞고요. 근데 많은 피드백이 너무나 내비게이션이 어렵고 무슨 자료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어, 그래서 저희가 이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start something 점 co 점 케이알 가시면 dev dot windows 닷 컴에 있는 주요 resource들로 가시는 링크들 물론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뭐 지금 교육 일정들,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행사들, 그리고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페이스북의 그룹, 전문가 그룹들이 또 멘토 그룹이라는 이름으로 또 왕성하게 활동도 하고 계세요. 그런 그 멘토 그룹 포함해서 여러 곳을 방문하실 수 있는 좋은 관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은 여기 지금 오신 분들이 사장님이시라면 여러분들 회사의 개발자들이 이 사이트를 많이 활용하게 해주시고요. 교육이 계속 진행이 됩니다. 저희가 사실은 교육은 어, 굉장히 한정된 공간에 한정된 분들만 모실 수 있기 때문에 횟수가 아무리 많아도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가시면 아까, 아까 커피 마시면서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나가서 지금 나가서 바라보고 왼쪽에 비주얼 스튜디오 부스 옆에 개발자 지원 부스가 있어요. 거기 가시면 개발자 지원 프로그램 신청서가 있습니다. 거기에 우선 신청서를 남겨주고 가시면 저희가 일일이 연락을 다 드릴 겁니다. 언제쯤 앱을 개발하실 거고 개발자 교육이 필요하신지 이런 내용들에 대한 수요를 확인하고 교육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C샵 과정, 그 자바스크립트 에이치티엠엘 과정 이런 것들이 학생, 학생 교육과 일반 전문 개발자 교육들이 나누어서 진행이 되고 있고 교육 일정은 역시 start something 점 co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개발자 교육도 됐습니다. 개발자가 이제 공부도 했고 이제 개발을 시작을 했어요. 마이크로소프트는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냐? 어, 첫 번째로는 일일이 생기는 의문들을 저희한테 뭐 딱히 물어보실 데가 없다 그럴 때 저희 내부에 있는 기술 전문가들이 온라인으로 답변을 하는 포럼이 있습니다. 엠에스디엔 안에 있는 포럼에 역시 아까 소개해드린 사이트에 포럼으로 연결되는 곳도 있고요. 그 포럼에 그, 어, 질문을 올리시면 어, 사십팔 시간 내로는 답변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 그 내부에 있는 support 엔지니어들이 답변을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포럼은 서로 답변을 주고받는 자리이기 때문에 더 많이 아시는 분들이 답변을 먼저 올려주셔도 되고요. 이 포럼으로 간단한 질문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많은 막히는 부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것, 어, 그런 부분들의 해결을 조금이나마 지원을 해드리고자 저희가 조금 더 깊이 있는 기술 지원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역시 신청을 하시고 가시면 저희가 이제 개별 수요가 확인이 돼야 될 것 같고요.
어, 저희가 Windows eight 앱 관련된 전문 엔지니어들이 대기를 하고 있고요. 거기에 어, 답변을 이메일이나 전화로 주시면 이제 구체적인 그 앱 개발 중간에 생기는 문제들에 대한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원래는 이제 유료로 하고 있는 서비스들입니다만 오늘 오시고 신청을 하고 가시는 개발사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신청에 의한, 어, 신청에 어, 기준해서 저희가 그 무료로 지원을 받으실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마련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저희가 많이 받는 피드백이 이 Windows 스타일 앱이 어, 굉장히 스토어 스타일, 스토어 앱이 굉장히 새롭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 가이드가 부족하다, 어렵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세요. 특히 이제 웹 개발, 웹 디자이너분들이 웹페이지로 머리가 이제 사고 구조가 되어 있으신데 이걸 앱으로 전환하실 때 이제 어려움을 많이 느끼신다 이런 얘기들을 저희가 많이 들었는데, 그래서 디자인 워크샵도 준비를 하겠습니다. 역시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개별 연락을 통해서 별도로 어, 요, 이 내용은 다시 일정과 어, 계획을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같이 개발하면 조금 더 빨리 가죠. 이 마음은 있는데 빨리 개발이 안 되는 분들을 위해서 또 해커톤 저희가 팔백 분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팔월, 구월 십오일, 십육일 서울시립대학교 대강당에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이 앱, 그 해커톤을 통해서 완성이 어느 정도 된 앱이 그 이후에 이제 경진대회 출품할 자격을 드릴 거고, 최종적으로는 이제 학생의 경우는 장학금 팔백팔십팔만 원, 그리고 이제 그 개발사의 개발, 앱, 앱에 대해서는 저희가 개발지원금 오백만 원도 준비가 되어 있지만, 어, 런칭 파트너로서의 기회를, 마케팅적인 기회를 더 열어드릴 그런 제도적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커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이후에 Start Something 통해서 예, 더, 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앱이 다 나왔어요. 자, 이제 어떡하지? 앱을 올리셔야죠, 스토어에. 스토어에 올리고 성공하셔야죠. 이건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을까? 예, 일단은 앱을 올리실 때, 어, 아까 김용신 evangelist가 타사 그 스토어들보다는 덜 복잡하지만 그렇다고 쉽다고 말하기도 어렵다 이런 말씀 드려, 드리셨죠. 저희가 네 시간 동안 앱을 일 대일로 앱, 어, 품질 테스트를 해서 스토어에 등재할 때 실패 확률을 낮춰드리는 그런 리뷰 과정을 마련을 해두고 있습니다. 이미 이 작업을 사 개월 이상 해오신 전문 엔지니어가 일 대일로 리뷰를 해드리고요. 이 역시 한정된 수량이기 때문에 이제, 어, 개별적인 신청 과정을 통해서 받겠습니다. 그리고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경진대회 출품하고 우수 앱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함께 이후에 이제 저희가 시월 이십육일에 공식적으로 정식판이 전 세계에 발표가 되고 미국 시간 시월 이십육일이니까 아마 한국 시간으로는 십일월, 아니, 시월 이십칠일 정도 되겠죠. 그리고 나면은 며칠 후에 아마 국내에서도 각종 발표 이벤트와 캠페인들이 시작이 될 겁니다. 이럴 때 초기에 이제 먼저 개발하신 우수 앱들에 대해서는 윈도우즈 에잇에 저희가 가치를 알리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그 커뮤니케이션 수단이 앱이잖아요. 그래서 앱이 저희 마케팅을 통해서 귀사의 앱이 최대한 홍보가 되도록 지원하는 이런 마케팅 프로그램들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네. 경품 행사 전에 하는 행사의 만족도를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빨리 끝내는 거죠. 네, 마지막입니다. 개발자 생태계를 위해서 저희 팀에서 굉장히 여러 사람이 지난 일 년간 윈도우즈 에잇을 준비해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곳에서 모르는 곳에서. 이 사진이 저희 팀원들인데요. 음, 저는 미모순으로 팀원들을 뽑기 때문에 다 예쁩니다. 동의하시나요? 도, 돌이 좀 날라올라 그러네. 예, 이런 미녀들이 또 이렇게 여러, 여러분 지원을 위해서 밤, 정말 예, 밤낮 없이 저희 이 행사 하는데도 저희 저 뒤에 있는 맨 오른쪽에 키 큰 예, 과장님이 밤을 많이 샜습니다. 예, 미녀도 있고요. 야수도 있어요. evangelist들이 되게 여러 명 있습니다. 다 찍은 사진은 아니지만 evangelist 분들이 기술적으로 또 윈도우즈 에잇 전도를 위해서 지금 무척 열심히 뛰고 계십니다. 저희는 물론 뭐 벤더고 장사하는 사람들 맞습니다. 저희 소프트웨어 장사고요. 근데 저희 팀은 음, 마케팅 팀 아니고 evangelism 팀이라고 해요. 전도사죠, 전도사. 그래서 저희는 내부 미팅에 뭐 이렇게 미팅 그 노트 모으는 폴더에 강독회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예, 저희가 요즘 어, 베고 자는 성경책은 윈도우즈 에잇 유엑스 가이드고요. 예, 저희의 종교가 요즘 윈도우즈 스토어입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을 진심으로 지원하고 예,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피드백이 필요하고 질책과 격려도 필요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윈도우 에잇의 성공을 같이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를 위해서 저희와 연결되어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와 함께 개발, 앱 개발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와 함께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